네, 다음 소식입니다. 백범 김구 선생 암살범 안두희 씨의 피살 사건 소식입니다. 안두희 씨를 살해했던 사십 대 용의자가 오늘 저녁 경찰에 자수했습니다. 김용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백범 김구 선생의 암살범 안두희 씨가 살고 있는 인천시 신흥동 한 아파트에 용의자인 박희서 씨가 침입한 것은 오늘 오전 열한 시 반쯤이었습니다. 부인 김 씨가 가게에 가기 위해 현관문을 여는 순간 박 씨는 김 씨를 안방에 밀어넣고 손을 묶었습니다. 곧이어 문간방에 누워있던 안두희 씨의 손을 묶고 가지고 있던 나무 방망이로 안 씨의 머리를 때려 숨지게 했습니다.
그 아저씨, 그 아저씨는 피투세야. 그리고 방맹이 있어요.
주로 어디서 피가 나온 거예요?
방맹이가 한 요 정도 되는데 그.
방맹이는 어디?
용의자 박 씨는 범행에 앞서 오늘 아침 여섯 시쯤 민족정기구현회 회장 권중희 씨에게 전화를 걸어 안 씨를 처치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권 씨는 이를 말렸다고 말했습니다.
처치해버려야지 어쩌냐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, 예, 내가 그렇게 얘기를 절대 죽이지는 마라. 죽이면 오히려 증거인멸이 되니까.
권 씨는 자신이 지은 역사의 심판에는 시효가 없다는 제목의 책을 박 씨가 읽고 감명을 받아 범행을 결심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 사건의 용의자 박 씨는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한 성당에서 고해 성사를 한 뒤 오늘 저녁 경찰에 자수했습니다.
정의는 살아있습니다!
케이비에스 뉴스 김용석입니다.